아, 잠시 눈을 감은 것 뿐이네. 아니야. 이거 가방은 저기다가 놓고.
일단 지금 개인이 자기 한 명만 돼 있는데.
오빠가 먼저 들어올 거야. 아까 전에 너가 먼저 들어왔잖아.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.
개인 그
됐다. 엄마 가요 가.
헬스장이 많이 되니까.
여기는 거실. 오빠, 우리 같이 저기에서 TV 보고 있자. 그래. 우리 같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자. 우리 집은 TV 없지? 맞다, 까먹었어. 아휴, 학교에서 애들이 TV 너 있냐? 이래주고 내가 잘 몰랐어. 까먹었다니까. 이럴 수 있어. 나도야 오늘. 여보! 음식 솜씨가 내가 얼마나 많은지 알지? 오늘따라 음식이 이렇게 좋은 거 있는지 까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너무너무 행복해. 아, 여보, 그래? 빨리 음식 더 김치는 여기에 후라이팬. 그 다음에 오늘은 몸에 좋은 파인애플. 파인애플이 조금 튀기면 맛있는 젤리의 요리가 될 수 있다고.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넘칠까? 얘들아, 음식 다 됐어. 먹으라. 네.
너 진짜 도파민 중독이야 진짜.
무슨 소리야? 아, 위층. 위층에서 소리 나는 거야. 빨리 밥 먹어라.
한 시간만 딱 몸 회복하고 가서 운동 딱 하고 와.
계속해서 와도 돼. 어? 잠깐만. 이게 뭔 소리야? 그러니까 우리 우산 먹자. 먼저 이거. 암냠냠냠냠냠냠. 엄마 다 먹었어요. 그래, 다 먹었구나. 빨리빨리 냉장고에 넣어놓자. 썩을 수도 있으니까. 짠! 이렇게 하고. 얘들아, 너네 빨리 숙제해라. 선생님이 숙제 내줬다니. 네, 잘 먹습니다. 어디서? 아까 전에 너네 가방에 있던 것도 빨리 다시 넣어놓고. 네, 네, 네.
이렇게 가방에 넣고. 오빠, 나랑 같이 놀자. 안 돼, 원이야. 오빠, 숙제해야 돼. 힝. 자, 오빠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. 원이야, 엄마가 숙제는 미리미리 해도 좋지만, 아니, 잠깐만. 내가 잘못 말했다. 원이야, 숙제는 같이 해도 좋지만 엄마가 숙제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혼자 하는 게 더 좋댔잖아. 그러니까 너도 혼자 숙제해. 힝, 오빠. 놀자고. 미안해, 원이야. 숙제하고서 놀아야 돼. 그러면 나 숙제 알려주라. 안 돼, 원이야. 그렇고 너의 스스로를 알려줘야지. 무슨 너 마음대로 하는 것도 아니잖아. 힝. 힝, 알았어. 오빠, 나 갈게. 안녕. 톡톡.